안녕하세요. 저희가 분지동굴에서 너무 오래 있었죠? 오늘은 살짝 밖으로 나가 일 다시 오 공략에서 그냥 지나쳤던 추가 이벤트와 아울베어 전투 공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Owlbear, its beaked face looming out of the darkness.
문 밖으로 나가 서쪽으로 이동하면 숲이라고 표시되는 곳에서 갈림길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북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출혈이 멈추지 않아 죽어가는 참된 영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면
You're a true soul. You can't die. Please, stay with us. You, not a step closer.
브리나가 더 이상 오지 말라고 하는데요.
A strange symbol glows marked on their flesh, and something within you stirs in response.
얼굴에 기묘한 상징이 새겨진 참된 영혼의 추종자들은 일리시드를 사용하면 쉽게 복종시킬 수 있습니다.
The mark glows, but you feel nothing in response.
단, 긴 휴식 전까지 사용 횟수에 제한이 있으므로 적절한 시기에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Your illithid power is beyond reach until
한번 보여드릴까요? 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갈 거야. 난이도는 이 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호잉? 주사위 굴림이 안 된다고요? 한 번도 긴 휴식을 하지 않았거나 이전에 일리시드 대화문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I'm so, so sorry. It's our brother, True Soul Edowin.
이런 분들은 섀도우 아트로 의학 관련 대화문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the parasite writhes in your head.
아무튼 에도인의 머릿속에도 기생충이 있는데요. 그의 눈을 마주 보겠습니다.
Your mind.
추종자들을 지켜달라고 하네요. 그들에게 참된 영혼을 따라가라고 유언을 남기며 죽습니다.
Mind the true soul! Edwin!
이렇게 대화를 진행하면 경험치
Ed! Please!
He's with the Absolute now.
칠십 점을 획득하며 안드릭과 브리나가 저의 명령을 기다리는데요. 참된 영혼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A true soul, like you, has been chosen by the Absolute.
절대자에게 선택받아 힘을 얻은 자들이고 당신의 말이 곧 그분의 명령이라고 합니다.
You speak with her voice. You're...
여긴 왜 나와 있는 걸까요?
We know that all too well, sir, but the Absolute sent us here.
절대자가 추락한 함선에서 도망자들을 찾으라고 했습니다. 더 자세히 말해줄래?
Anyone who survived that crash is bound to be injured.
다행히 저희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모르는 것 같죠?
That's enough to get us started. The Absolute wants them.
에도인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It had him on the ground before we had a chance to react.
동굴 안에 있는 아울베어에게 공격을 받은 후 간신히 도망쳤다고 합니다.
We managed to drag him away, but the beast's claws had already done their work.
자, 드디어 아울베어 전투에서 추종자 두 명과 함께 싸울 수 있는 대화문이 있는데요. 그 짐승을 찾아서 내 형제의 복수를 해줘야지.
What?
It killed one of us. It killed Edowin. It's an enemy of the Absolute. You're right, sir. The beast must be destroyed.
The cave is just ahead. It was too much for us before, but... But if you could help us, True Soul, we may stand a chance.
무섭긴 하지만 저희를 믿고 아울베어가 있는 동굴로 뛰어갑니다.
아, 그렇지.
일리시드 대화를 처음으로 진행한 경우 동료들과 대화 진행 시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Quite the load of gobbledygook, wasn't it? Why the sundering? The parasite allows us to influence others.
기생충의 힘을 받아들여 강해져야 한다는 의견과 잘 알지 못하면 위험한 힘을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된다는 의견으로 나뉩니다.
Ignore it. Deny it. This is nothing but a disease, and every useful sickener
저는 일 번 유영할 수 있다를 선택하겠습니다.
It's a powerful talent. Use it, but use it wisely.
에도인과는 아직 많은 대화를 진행하지 못했는데요. 죽은 자와 대화를 진행해 볼까요? 넌 누구지? 참된 영혼 선택받은 자라고 합니다. 누가 널 선택했는데? 절대자, 전능한 여신이라고 하죠. 절대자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니? 강력한 힘을 가진 그분에게 맞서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뭘 하고 있었는데 절대자님의 무기를 찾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섀도하트가 가지고 있는 아티팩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참된 영혼의 시체를 클릭하면 추가 이벤트가 시작되는데요.
Something
기생충이 숙주를 움직이는데 저항할 수도 내버려 둘 수도 있습니다.
Why let its host's memories go to waste?
저는 몸이 가는 대로 놔두겠습니다. 참된 영혼의 와, 목이 꺾인 후 눈에서 기생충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는 총 두 개의 기생충을 획득한 상태이고요. 경험치 삼십 점을 얻으며 기생충 제거 퀘스트가 갱신이 됩니다.
Say, it's one thing to have a parasite in your head, quite another not to know it's there.
펄스.
절대자라는 신을 숭배하는 사교도들을 만났고 그중 한 명은 우리와 텔레파시를 통해 소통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러한 기생충은 최대한 많이 수집하시길 권장해 드리고요. 꿈의 방문자를 만난 이후 일리시드 능력을 올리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띠.
에도인의 소지품을 확인해보면 아울베어와 전투 시 부러진 창자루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뚱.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변에 있는 연금술 재료를 모두 수집한 후 추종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동굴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Bustling street.
브리나와 대화를 진행해보면 잔뜩 <laughs> 겁에 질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안드릭과 대화를 진행하면 우리를 믿고 먼저 들어갑니다.
I guess we inside?
따라 들어가 볼까요? 조금 이동하면 고블린 시체가 있는데요.
Dead owlbear prey, no doubt.
금화를 챙길 수 있습니다. 추종자들이 멈춘 자리가 바로 아울베어의 시야범위 밖입니다. 아울베어를 조사해볼까요? 에도인의 공격을 받아 눈에 부상을 입은 상태이고요. 비통 효과로 치명타를 가할 수 없고 지각 판정에 분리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Away for a moment.
옆에 새끼 아울베어가 있는데요.
Follow its glance and see an owlbear cub.
스크래치와 같이 야영지로 데려올 수 있습니다. 꼭 살려주시고요.
Right. We can handle this.
이제 안드릭과 대화를 진행하여 아울베어의 몸빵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And and we'll do it for Edwin.
제가 권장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자, 그럼 동물 언어 활성 유무에 따른 공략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레이젤은 호감도가 감소되므로 그룹 체인을 끄는 후 멀리서 대기시킵니다. 윌로 가까이 다가가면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You feel the quake of its heavy footsteps before you see it.
잘못 건들면은 꽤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An owlbear, its beaked face looming.
아울베어의 행동을 관찰해 볼까요? 난이도 십오 점에 보너스 점수는 사 점입니다.
Looks away for a moment.
아울베어가 공격성을 띠는 이유는 바로 새끼 아울베어 때문인데요.
You follow its glance and see an owlbear cub.
손바닥을 내밀어 해칠 의도가 없음을 보여줍니다.
A silent ultimatum.
그러면은 호감도를 얻으며 전투가 진행되지 않는데요.
You can leave now or step closer.
새끼 근처로만 가지 않으면 됩니다.
You feel the quake of its heavy footsteps before you see.
What's this? Something weak, something tender. Won't even have to chew you before I feed you to my son. Soft meat.
넌 상처를 입었구나. 머리에 창이 박혀있어.
It's a splinter.
와, 별거 아니라고 하는데요.
I've gutted bigger threats than you with worse.
호감도 정보에 오류가 있습니다. 게일, 섀도하트, 칼라크는 플러스 일 점이고요. 레이젤은 마이너스 일 점입니다. 난 너와 새끼에게 위협이 되지 않아. 난이도 십 점에 보너스 점수는 오 점입니다. 성공하면 호감도가 상승하며
You can go. But you make one wrong step and I'll rip you to shreds.
방랑자, 어머니의 분노, 고향감을 얻으며 칼라크만 경험치 이십오 점을 획득합니다.
헐스.
Strange
뚱.
이제 유리한 위치에서 추종자 두 명과 함께 아울베어 전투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역시 레이젤과 윌을 제외한 네 명의 파티 구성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알려드리는 전투 공략은 매우 쉽기 때문에 탐험가 모드라면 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아울베어 왼쪽 언덕으로 올라가 기둥 뒤에 숨어 은신하고 게일은 경계의 영약을 마셔 우선권 플러스 오 점의 이점을 가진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만약 경계의 영약이 없거나 아까우신 분들은 아스타리온으로 진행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아울베어가 등을 보이고 있고 새끼 아울베어를 포함하여 적의 은신 시야가 동선에 없는 시점에 턴제 모드를 활성화시킵니다. 이러한 조건을 만든 다음 게일이 타오르는 광선으로 성공하면 기습당한 상태로 전투가 시작됩니다. 곧 뒤에 있는 추종자 두 명도 전투에 참여하면서 육 대 이의 유리한 싸움이 시작되는데요. 세 명은 비전투 모드, 한 명은 우선권을 가진 상태에서 전투가 진행됩니다. 대박이죠?
비전투 모드인 아스타리온이 은신 모드로 자유롭게 이동, 뒤에서 공격하면 강력한 치명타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와, 아이고, 벌써 끝났네요.
Cub looks from you to his dead mother.
쉽죠? 직접 전투를 진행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쉬운 전투는 아닙니다.
아띠.
추가 팁을 드리면 전술가 모드에서 딜이 부족하여 두 번째 턴에도 처치가 어렵다면 섀도우하트의 명령 스킬로 한 턴 동안 바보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 번째 턴까지 다굴 공격이 가능합니다. 또한 지난번 일 다시 오 공략에서 스크래치 근처에 있던 바위 틈이 있는데요. 몸집이 작은 캐릭터로 들어가면 아울베어의 둥지, 고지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Cub looks from you to his dead mother.
여기서 동물 언어가 비활성화된 캐릭터로 이벤트가 진행되면 새끼 아울베어가 어미의 죽음을 슬퍼하는 것만으로 보이는데요. 동물 언어가 활성화된 캐릭터로 진행하면 배고프니 빨리 일어나 밥을 달라는 상황입니다.
A single strike will end his suffering.
역시 새끼 아울베어는 꼭 살려주시고요. 아, 우선 호감도 상승을 위해 뒤에서 대기 중인 윌을 근처로 복귀시키겠습니다. 이제 대화를 진행할까요? 배고파, 밥 먹을래? 라고 하면서
You watch speechless as the cub begins to eat his mother.
와, 이렇게까지 엽기적으로 만들 필요가 있었을까요? 아무튼 이렇게 진행하면 추종자 두 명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이런 공략을 아마 처음 보실 수 있는데요. 이제 안드릭과 대화를 진행하여 다른 곳으로 보낼 수도 싸울 수도 있습니다.
We survived. I can't believe we survived. Um, sir, what now? I thought I'd given them the slip, but they followed me through the tunnel back there.
일 다시 오 공략에서 보여드렸던 핀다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I must...
동일한 방법으로 턴제 모드를 활성화, 다른 데로 보내는 대화를 선택한 다음
Stronghold, right.
비살상 공격 모드로 기절시키겠습니다. 단, 다양한 버그가 있는데요. 죽은 적이 벌떡 일어나 있는 경우도 있고요. 기절시켰는데 서 있거나 아이템 획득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현재 버전에서는 바로 전 상태의 저장 파일을 불러오면 이러한 문제가 생기는데요. 대화 전부터 한 번에 진행하셔야 이런 문제가 없습니다. 참고로 안드릭 소지품 획득 오류는 우클릭을 통해 약탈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울베어의 소지품에서 부러진 창 머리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바로 에도인이 공격할 때 부러진 창으로 시체에서 획득한 자루와 조합하면 여러 쌍의 눈을 가진 적 공격 시 이점을 가지는 절대자의 시야를 만들 수 있습니다.
펄스.
그리고 근처에 머리가 없는 해골이 있는데요.
뚱.
참나무, 아버지의 포옹, 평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울베어 알도 꼭 챙기시고요.
Owlbear.
That's curious.
이제 남쪽으로 내려와 동쪽으로 이동하면 셀루네의 성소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wizard가 봉인한 찬란한 궤짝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뚱.
봉인을 해제하지 않고 건드리면 데미지를 입을 수 있는데요.
Detective magic.
건너편 석상 쪽으로 도약하여 뒤쪽으로 이동하면 셀루네의 기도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뚱.
인벤토리로 넣으면 아까 봤던 궤짝의 열쇠가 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Prayer bears the same symbol as the chest. I think it may just be the key.
아, 그렇지.
어, 사용 방법은 조금 어려운데요. 궤짝 앞에 서서 셀루네의 기도문을 읽으면 경험치 십오 점과 복사, 그녀의 은빛 선물, 고향감을 얻으며 섀도하트만 경험치 이십오 점을 획득합니다.
There we go. Never knew prayer could be so practical.
펄스.
이제 궤짝을 열려고 하면 섀도하트가 그냥 내버려 두거나 파괴하는 게 낫다고 하는데요.
We should leave it. Or even destroy it, if possible.
왜?
This rubbish is an offering to Selûne.
셀루네에게 바치는 공물이라고 하면서 매우 부정적인 말을 합니다.
At best, it's worthless. At worst...
설득도 좋겠지만 섀도하트의 호감도를 얻으면 좋겠죠. 아스타리온과 레이젤을 멀리 보낸 후 삼 번을 선택하겠습니다.
It does. Thank you.
그런 다음 섀도하트를 멀리 보낸 후 찬란한 궤짝을 열겠습니다. 단 이렇게 진행하면 주사위 굴림이 있는데요. 아스타리온으로 획득하시면 좋습니다. 궤짝에서는 달방울 펜던트와 셀루나이트 의식, 두루마리가 있는데요. 섀도하트가 옆에 있는 상태에서 읽어보면 지난 일 다시 오 공략에서 확인했던 의식에 관한 구체적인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역시 게일의 판단이 맞았죠. 하지만 이러한 확실한 증거가 나와도 <laughs> 야만적인 헛소리라고 합니다. 이제 주변에 있는 숨겨진 궤짝과 추가 이벤트도 소개해 드릴까요? 에도인이 있던 곳 근처에 휘감는 덩굴이 있는데요. 화염탄으로 정리한 후 레이젤이나 칼라크로 도약하여 이동이 가능한 길이 있습니다. 분지동굴 바위문 위쪽에 이런 공간이 있었는데요. 제블로가 있던 곳으로 연결되는 나무 해치와 라크리샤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른 파티원들은 주문 사용 없이 제블로가 있던 곳으로 이동하여 사다리를 타고
뚱.
Problem.
올라올 수 있습니다.
라크리샤와 대화를 진행해 볼까요? 밖으로 나가면 고블린들이 자신들을 죽일 거지만 적어도 싸우다 죽을 거라고 합니다.
Used to think the goblins would kill us the second we set foot outside. But after hearing what you did at the gate...
속수무책으로 쓰러지지 않도록 조심해.
Well, we came through Avernus.
자신들은 아베르누스에서도 살아남았다고 하면서 우리 중 일부는 발더스 게이트에 도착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We might not look it, but we're tough. Who knows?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면 이 정도도 살아남을 수 있을 거야. <laughs> 대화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우 독특한 캐릭터인데요.
There's optimism and then there's stupid.
우리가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한다면 금을 조금 투자해보라고 합니다.
Plenty of us fell to monsters already. I don't see the rest of us lasting long out there.
십 골드를 투자해볼까요?
If you're so sure we will. Excellent.
자신은 빚을 안 갚고 떠나는 사람은 아니라며, 즉 발더스 게이트에서 다시 만날 운명이라고 합니다.
And since I ain't one to leave a debt unpaid, that means we're destined to meet in Baldur's Gate.
십 골드를 투자하는 이벤트는 모든 캐릭터가 별도 대화를 통해 진행이 가능합니다.
Looking forward to it. Someone needs to die.
근처에 숨겨진 궤짝도 하나 있는데요. 울퉁불퉁한 바위 위로 올라가면 무거운 궤짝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매우 튼튼한 궤짝인데요.
뚱.
이 궤짝도 꼭 챙겨서 야영지 가방에 넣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맵을 보시면 빨간색으로 표시된 영역은 탐험이 끝난 지역이고요. 에메랄드 숲 안쪽에는 아직 시작하지 않은 퀘스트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남아있는 퀘스트들이 독립적으로 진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관된 두 개의 퀘스트 공략을 같이 진행할 예정인데요. 조금은 긴 여정으로 업로드까지는 다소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Words of mine will turn to ash when you call the last light down. Moon reminds me of your grace, all the love I can't repay. Rest and know that I will pray. Farewell.